반갑습니다. 고래선장입니다. 12월 23일 화요일 방송 진행하겠습니다. 어제 두산 애널리티 뜨뜨미지근한 결과로 실망하셨을 텐데요. 제가 우리 주인들을 위해서 오늘 화요일 장이 열리기 전에 새벽에 출근을 했습니다. 엄청난 희소식을 갖고 왔고요. 오늘은 두산 애널리티 14만 원 가는 이야기를 해드리겠습니다. 주인들께 엄청난 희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새벽부터 출근한 이 고래선장을 위해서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끝까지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먼저 두산 애널 띨봉 차트를 볼게요. 지금 현재 여러분들 61선과 21선을 뛰어넘은 상태라 이 구간은 지지를 하고 이전 고점인 97,400원을 갈 확률이 굉장히 높은 차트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자, 먼저 결론을 내는 거예요. 지금 월봉을 보시면 오일선이 지지하고 있고 지금 도지캔들 떴죠? 이전 고점인 이번 달 9만원에서 빨갛게 양봉 나와서 마감할 것이에요. 왜 이런 말씀을 드리냐. 지금 미국 증시 열리고 있어요. 새벽 6시쯤 마감될 텐데 지금 현재 오늘도 뉴욕 3대 지수 상승 중에 있고요. 그리고 S&P 500은 지금 정고를 다 왔습니다. 이거는 삼각수렴을 그리고 산타랠리로 이어지는 12, 3월까지 불장을 만들겠다는 이야기고요. 차트가 그 이번 주 목요일은 크리스마스에요 산타랠리 이어질 가능성 굉장히 높아졌다. 이 말씀을 드릴게요. 나스닥 차트입니다. 지금 진행 중인데 어제 이어서 오늘도 상승 중에 있고요. 0.5% 이상 상승 중에 있습니다. 3대 지수 모두 마찬가지예요. 그리고 국내 지수에 영향을 줄수 있는 종목들이 있어요. 오라클이 지금 3% 이상 상승 중이고요. 3.05% 상승 중. 그리고 AI 반도체의 대장 엔비디아도요. 어제 이어서 오늘 상승하고 있고. 1.36% 상승 중에 있습니다. 이렇게 마감이 될것 같아요. 테슬라도 1.5% 상승 중에 있고요. 원자력 관련주의 뉴스케일파워도 지금 1.82% 상승 중에 있습니다. 전체적인 분위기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우리 주임들이 장전이든 장중이든 제방송 보실 텐데요. 오늘 기대해봐도 좋을 것 같습니다. 12월에는 두산을 놓치면 안 됩니다. 우리가 주도주라고 하는 조선방산 원정 관련주들이 있어요. 이렇게 대표 종목들을 보시면 지금 현재 조정이 3개월째 많이 들어왔고요. 반. 등이 나올 수 있는 21선 구간에 있기 때문에 지금 12월은 저점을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고요. 산타레리를 시작으로 내년 1,2,3월까지 미친듯한 상승을 보여줄 겁니다. 제가 두산 헤벨리티 월봉을 분석해 놨습니다. 2007년도 슈퍼사이클 때 고점이 14만원, 15만원 이에요. 이때 슈퍼사이클을 보시면 빌드업을 한 후에 이 월봉의 긴 장대양봉, 두달 상승을 한 후에 내렸거든요. 지금은 18년 만에 돌아오는 슈퍼사이클입니다. 파형으로 보시면 1파, 2파, 3파, 4파, 아직 긴 인거 한발이 안나왔어요 지금 18년만에 돌아오는 슈퍼사이클 이 이대로 끝난다 이건 말도 안되는거죠 국내 주식시장 앞으로 5년간 어떻게 될 것이냐를 판단을 해야 두산이 이전 고점을 갈수 있다 이런 확신이 드는데요 국내 주식시장이 무너지는데 두산 혼자 이렇게 올라갈 일은 없습니다 그래서 이 앞으로 5년간 국내 주식시장의 흐름을 아셔야 돼요 제가 오늘 지금부터 그 분석을 들려 드릴테니까요 12월에는 절대로 두산을 놓치시면 안되고 그리고 내년부터는 삼성그룹 계열 이 굉장히 좋아질거예요 그래서 1 2월에는 두산의 너빌리티와 제가 오늘 선물로 소개시켜드린 삼성그룹이 최대 주진 어떤 한 종목, 이렇게 두 종목만 여러분들이 잘 살펴보시면요. 내년 우리 주인들 시드의 색깔과 지갑의 두께가 달라지실 겁니다. 지금은 또그 이야기를 해드릴 테니까요. 제 방송 절대로 놓치지 마세요. 제가 12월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린 이유가 있어요. 향후 5년간 국내 주식은요, 활활 타오를 거예요. 앞으로 좋을 수 밖에 없는 이유는 국내 의 주도 섹터인 반도체에 슈퍼세이클 진입이 된 상태라는 거예요. 그러면 향후 2, 3년간 반도체 섹터는 불타오를 수 밖에 없고요. 지금 삼성전자 SK 하이닉스 등 지금 진행하는 프로젝트의 실적은요, 2028년도에 나와요. 이때가 최정점을 찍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조방어 주도 섹터에 조정이 있었다는 거. 이 바닥에서는 조정 시에 20을 에에서 상승할 가능성이 굉장히 높은 자리라는 거. 그래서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을 하면은 국내 주식시장 미래가 보이는 거예요. 여러분들 이건 남들이 잘 분석하는 게 아니거든요. 제가 삼성전자 장기 추세를 분석해 놨는데요. 삼성전자의 앞으로 5년 간은 우상향이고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하고 있는 평행 채널이 있습니다. 지금 25년 동안 이 안에서 움직이고 있죠. 지금 이 평행 채널 중단을 뛰어넘었어요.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갈 확률이 굉장히 높고요. 그랬을 때 1년 안에 20만원, 3, 4년 안에 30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와요. 그러면 지금 삼성전자가 10만원대인데, 2, 3년 안에 20만원, 30만원 갈수 있다는 얘기잖아요. 그 말인즉슨 뭐겠어요? 삼성전자 이 자리가 바닥이고, 다른 종목들도 바닥이란 얘기예요. 코스피 전체로 따지면 삼성전자가 25% 이상의 지분을 갖고 있어요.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이 망하는 거예요. 근데 지금 삼성이 이곳으로 간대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부터 준비를 하셔야 돼요. 절대로 재방송을 놓치면 안 돼요. 12월에 꼭 준비해야 될 종목이 있어요. 지금 소개시켜 드릴 종목이 너무 많은데요. 당장 빠르게 보셔야 될 종목이 있어서 이거부터 소개를 시켜 드릴게요. 선물가도 같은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놓치시면 안됩니다 제가 지금 삼성 그룹이 묻어서 안간 종목을 못 봤거든요 제가 1500 종목을 다 뒤져 가지고요 삼성그룹이 최대의 주주이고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 수혜주입니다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이고 5년간 흑자에다가 오픈 ai 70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종목이고 더 중요한거는 번개차트 월봉 하단에 6 0일선에 있다는 겁니다 이 번개차트는요 이 하단에서 단기간에 100% 상승할 을수 있어요 정말 어렵게 골랐습니다 이 종목 재방송은 만명의 상의 주님들이 볼 때가 많기 때문에 이 물량이 여러분들 해결이 안 돼요. 한꺼번에 매수액가 몰리면요 갈 것도 안 가서 제가 고민하다가 하단에 제 번호 심어놨습니다. 오늘 선물로 6504의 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주님들께 무료로 이 종목 알려드릴게요. 보내드릴 테니까 종목명 확인하시고 각자가 한번 매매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더 기업 분석 해드릴 텐데 들어보시면 깜짝 놀라실 거예요. 주님들 주식은요 상패 같은 위험성이 없어야 됩니다. 일단 실적이 좋고요 삼성 이른가합니다 주식으로 큰 수익을 날려면 매수가가 중요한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지금 바닥이에요. 물려도 여러분들 바닥입니다. 제가 어떤 종목이든 꼭대기에서 매수하는 거 비추천합니다. 왜이 종목을 꼭 보셔야 되냐면은 세계 최대 AI 팩토리 구축. 대한민국은 이걸 앞으로 할 거거든요. 굵직한 대기업들 삼성을 비롯해서 많은 기업들이요 현재 슬로건을 내건 게 AI 팩토리 구축입니다. 이제 이 AI 팩토리를 모르고선 앞으로 주식을 할수 없어요. 이 AI 팩토리가 자동차 스마트 팩토리 로보틱스 자율주행 피지컬 AI로 커지고요 관련. 부품주들 소프트웨어 기업들 동반 상승을 기대할 수가 있어요. 삼성전자 AI 팩토리 를 예를 들어볼게요. 삼성전자 AI 반도체 기둥을 두고요. 반도체 장비도 있을 것이고 로봇도 있을 것이고 관련 부품주들이 있을 거예요. 거기에 마지막 조율을 할수 있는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이 필요합니다. 지금 삼성전자는 단기간에 5만 원에서 10만 원 100%가 올라간 상황. 삼성전자의 반도체 장비를 납품하는 원이가 EPS가 200% 상승하고요. 삼성그룹이 지분을 갖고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200% 상승을 했단 말이에요. FSD도 100%. 지금 마지막 AI 소프트웨어 부분이요. 안 올라간 종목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제 앞으로 돈을 벌려면 이 AI 소프트웨어 부분을 노리시면 되는 겁니다. 다른 종목들은 위치가 안 좋아서 수익률이 크지 않거든요. 지금 이재용 회장님이 이쪽으로 사활을 걸고 있어요. GPU 5만장을 확보했기 때문에 인사단행했죠. 이걸 위해서 벤츠 회장도 만나서 사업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로봇 관련 주 레인보우 로보틱스를 인수했고요. 특히나 소프트웨어 관련주분은 적자인 회사가 많은데 이 기업을 보시면 영업이익이 5년간 흑자 지속하고 있고요. 2024년도 매출이 795억입니다. 2024년도 영업이익이 86억이고요. 영업이익률이 10.83%나 됩니다. 실적 추이를 보시게 되면 2021년도부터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고요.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이고 오픈AI 670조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동행하는 종목입니다. 저희 AI 소프트웨어 부분 종목들을요 기업 분석으로 해가지고 엑셀로 다 정리를 해놨어요. 상위 종목이 네이버, 카카오가. 있죠. 이 종목이 한 6위 정도 되는 시총의 종목입니다. 5,300억 정도 되는 회사예요. 자, 많은 기업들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종목들 많이 보이실 거예요. 적자인 기업이 참 많은데요. 이 기업의 영업위기가 아까 말씀을 드렸고 부채 비율이 15%밖에 안 됩니다. ROE가 31.88%로 워렌 버핏이 가장 좋아하는 ROE 15% 이상의 종목입니다. 워렌 버핏은 ROE 15% 이상 종목에 장기 투자를 결정한다고 해요. 제가 좋은 부분에 노란색 표시를 해두는데요. 네이버를 보시면 이 노란 노란색 표시가 3개예요. 굉장히 좋은 회사라는 걸알수 있죠. 이게 뭐냐? 노란색 표시가 4개입니다. 별 4개짜리 종목이에요. 이 종목을 안볼 수가 없겠죠. 차트 좋죠. 기업 분석 좋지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급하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6504-557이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주신 분들 이 종목을 빠르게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명 받아보시면 빠르게 살펴보세요. 이 하단을 잡아야 수익률이 좋습니다. 이 정보를 예측을 하고 있는데요. 바닥을 잡아야 수익률이 100%가 나는 거지 이미 이런 양봉나고 위에서 잡으면 50% 수익밖에 안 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빠르게 보시라는 얘기예요. 제가 고래선장 아니겠습니까? 우리 주인들 재배에 태워서 이 종목을 가지고 만선의 꿈을 향해서 항해를 떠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앞으로 5년간은요. 싫든 좋든 반도체 섹터를 주목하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슈퍼사이클 진입이 된 상태예요. 최소 2, 3년간은 반도체 섹터는 먹거리가 있어요. 까다롭다고 정평이 나 있는 모건스탠리가 삼성전자를 분석한 게 있습니다. 17만 5천원 간다고 분석했어요. 여기서 중요한 게그 이유가 뭐냐? 메모리 슈퍼사이클에 있다. 이렇게 밝혔습니다. 기본적으로 반도체 섹터에서 삼성은 깔고 가셔야죠. 단기적으로 1년 정도 있다가 20만원 간다는 분석이 나오고요. 중장기적으로는 30만 원 간다는 분석도 나옵니다. 지금 2000년도부터 25년간 우상향을 하고 있잖아요. 이 평행 채널 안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현재상의 평행 채널 중단을 뛰어넘었기 때문에 이곳을 지지하고 상단으로 갈수 있는 확률이 굉장히 높아졌습니다. 이전에도 이 중단을 뛰어넘으면 지지를 하고 상단으로 자꾸 가려고 해요. 그래서 주가가 몇년 동안 계속해서 올라갑니다. 그래서 이게 한번 슈퍼 사이클이 오면 이 길에서 무서운 거예요. 이걸 놓치시면 안 돼요. 슈퍼 사이클 꼭 기억하세요. 오늘 재방송 잘 보셨죠? 절대로 놓쳐서는 안될 섹터의 종목이 바로 오늘 제가 소개시켜드린 이 종목이라는 거예요. 1년 하락 후에 100% 상승했었고요. 지금이 1년의 기간만큼 하락을 했단 말이죠. 그러면 이때처럼 100% 상승할 수 있는 확률이 가장 높지 않나. 그래서 이 번개 차트가 무서운 거거든요. 또 하나의 장점은 삼성그룹이 최대 주주라는 게 장점이고요. 일단 안정성이 확보 ...가 되죠. 주식은 그게 중요하잖아요. 우리가 동전주를 한다거나 이렇게 적자인 기업은 할 수가 없는데 이 기업은 흑자이고요. 거기 아까도 설명드린 바와 같이 삼성전자 쌍둥이 차트에다가 앞으로 기대가 되는 오픈AA 7 0 0초 스타게이트 프로젝트에 참여하는 기업이란 얘기예요. 대한민국이 준비하고 삼성이 준비하는 AI 팩토리의 수혜주가 될 가능성이 가장 높은 종목이고 AI 소프트웨어 관련주입니다. 그래서 제가 제 번호 6504-5572 문자로 만선이라고 보내 주신 우리 주임들께 선물로 이 종목을 무료로 알려 드리겠다는 얘기입니다. 이 방송에서는 말할 수 없는 이유를 알려드렸죠. 이 물량이 해결이 안 됩니다. 이렇게 좋은 종목을 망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주임들도 귀찮고 저도 사실 보내드리는 게 얼마나 귀찮겠습니까. 하지만 이렇게 좋은 종목 알려드릴 수 있고 주임들도 좋은 종목 볼수 있는 기회가 되는 거라서 귀찮더라도 우리가 한번 노력을 해볼게요. 오늘 방송 좋으셨나요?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고래선장이었습니다.